자, 리플이 에스이씨에게 승소했지만 미국에서 코인 규제가 약해지지는 않을 거라고 말을 했습니다. 즉 의미가 없고 여전히 코인 시장은 강한 규제를 받을 거라는 건데요. 저도 동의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이피 모건이 왜 이렇게까지 말하는 건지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코파고티비의 애널리스트 하석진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기사는 제이피 모건 애널리스트들 코인 시장에 대한 인터뷰입니다. 월가에서 대형 은행이죠. 기사 읽어드릴게요. 글로벌 투자은행 제이피 모건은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기업과의 여러 소송에서 패소했지만 미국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될 가능성은 낮다고 투자자들에게 경고했어요. 제이피 모건의 애널리스트들은 올해 리플 대 에스이씨, 그레이스케일 대 에스이씨 소송에서에 대한 법원 판결은 에스이씨의 법적 패배를 의미했다. 그렇지만 암호화폐 산업이 거의 규제되지 않는 상태이기 때문에 관련 규제 강화 기조가 약화될지는 불확실하다. 특히 에프티엑스 사기 사건이 기억이 아직 생생한 미국 위원들이 리플과 그레이스케일 두 가지 소송으로 인해서 입장을 바꾸진 않을 것이며 미국 암호화폐 규제는 여전히 계류 중인 상태이다. 에스이씨의 현물 비트코인 상장지수 펀드 이티에프죠. 이 승인을 낙관하고 있지만 이 같은 승인 역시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완전한 규제 전환은 의미하지 않는다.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비트코인 수요를 증가시키고 기존 투자자의 암호화폐 시장 진입을 유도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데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설립자인 마이클 세일러는 비트코인 반감기와 비트코인 이티에프 현물 승인 이후에 비트코인 수요가 두 배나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한편 제이피모건 애널리스트들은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신규 자본을 유입시키기보다는 그레이스케일 비트코인 신탁인 지비티씨 그리고 비트코인 채굴 주식 같은 기존 비트코인 투자 상품에서 자본을 끌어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최근 비트코인 반등에 대해서도 다소 과도하다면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반감기 같은 암호화폐 강세 요인의 실제 가격 영향은 생각보다 크지 않을 수 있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에스이씨가 여러 암호화폐 기업들에게 패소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에서 암호화폐 규제가 완화될 가능성은 낮다. 여전히 빡셀 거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또한 현재 이미 선반영이고 과한 상승이다. 조만간 조정이 올 거다 라고 했고요. 제이피모건은 매번 돈은 잘 벌면서 이렇게 공짜로 던지는 분석들은 일부러 죄다 반대로 내놔요. 양아치들이에요. 그냥 막 내놓는 거고요. 아무 말이나 사람들 반대로만 말하는 겁니다. 신뢰도가 매우 낮아요. 그래서 기사 아래쪽에 현재 비트코인 상승세를 부정하는 의견은 근거가 빈약하다고 봅니다만 위쪽에 에스이씨의 코인 규제가 완화되지 않을 거라고 하는 의견에는 동의합니다.
왜냐하면 코인 시장에는 현재 진짜 사기꾼들이 엄청 넘쳐나요. 애초에 유통량을 일 퍼센트만 풀어놓은 상태로 상장시키는 게 진짜 맞나요 이게? 시가총액은 그대로인데 유통량이 백 퍼센트 풀리면 백토막이 나버리는 이 상품을 거래소에 왜 상장시키는지 궁금해요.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들은, 주식하다 온 사람들은 이거 그대로 사서 물리고 백토막 나고, 이거 예시가 플로우잖아요. 플로우 십만 원에 사서 지금 거의 뭐 몇천 원까지 떨어졌잖아요. 뭐 몇백 원인가요? 다시는 못 올 고점을 기다리면서 평생 존버하게 되는 거예요. 이런 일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되겠죠. 이런 양아치식으로 물량 푸는 건 초보들은 진짜 잘 당하기 때문에 국가 차원에서 법을 만들어서 보호해야 돼요. 신규 코인들 대부분이 있다고요. 세이, 수이, 앱토스, 블러 이런 코인들, 알트코인 장기 투자하실 때는 반드시 유통량이 최소 반 이상은 풀린 코인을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유통량 체크는 반드시 필수예요. 그 외에도 디파이 시장에도 사기꾼이 현재 너무 많고요. 프로젝트 버리고 rug pull하는 사례도 아직 너무 많고 해킹범들도 많습니다. 자, 사기가 판치는 시장이 실제로 맞기 때문에 규제는 강하게 들어가야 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 차트 보실게요. 비트코인은 현재 사천구백만 원 주변에서 여전히 횡보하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조정의 가능이 조금씩 커지면서 제가 이번 주 내내 말씀드렸던 오천백만 원 선 가까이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이 정도면 조정 얼마네요. 조만간 조정이 오겠고요. 만약 내려온다면 사천육백만 원 선이나 더 심하면 원화 기준으로 사천사백만 원까지 내려올 수가 있겠습니다. 현재 알트코인 불장이 왔고 여러 코인들이 돌아가면서 순환매 펌핑 중인데요. 스토리지 차트 한번 보실게요. 스토리지는 제가 육백 원에 매수를 했었고 현재 천이백 원에 문자로 매도 브리핑 다 내드린 상태입니다. 제가 저번 주에 구독자분들께 문자로 브리핑 보내드렸었죠. 브리핑 보여드릴게요. 자, 십일월 칠일 스토리지 브리핑 육백 원 밑에서 매수 들어간다고 말씀드렸고요. 육백 원이라고 치면은 현재 A파동인지 이게 아니면 일 파동이라서 일, 이, 삼, 사, 오로 나올지 확인할 수는 없으나 스토리지가 직전 고점인 칠백오십 원 이상은 돌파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터지면서 숏 물량을 쓸어가면서 올릴 수가 있겠고요. 오백팔십팔 원 매수 일 차 목표 여기 전고점 추후 매도 브리핑 문자로 보내드린다고 했고요. 업비트 한 시간 봉이었죠. 결론은 육백 원에 매수해서 천이백 원에 문자로 제가 구독자분들께 매도 브리핑 내드렸다. 자, 이런 수익 보는 브리핑 매수 그리고 매도까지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브리핑 아직도 못 받아보셨다면 화면에 현재 보이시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숫자 일입니다. 보내주시면 연락드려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괜히 무료로 해드리는 게 아니라요. 제 꿈이 나중에 코인 투자 회사를 설립하는 건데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필요한 경험이라고 생각을 하고 하락장에 피해 입으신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정보 주지도 않으면서 어그로만 끄는 그런 양아치 채널들과는 급이 다른 퀄리티로 현재 영상을 제작하고 있고요. 문자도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매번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관점에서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코인 시장 칠 년 경력을 바탕으로 한 사건을 보더라도 이와 비슷한 사건이 과거에 있었는지, 그때는 어떻게 됐는지, 이 뉴스는 중요한지 아닌지 뉴스 하나를 보고 두세 수를 앞서 나가고 분석하고 결론을 내드립니다. 무료니까 편하게 숫자 일만 입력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는 기사는 에프티엑스 임원들이 두바이에서 새 코인 거래소를 내놓는다고 해요. 기사 읽어드릴게요. 크립토 슬레이트에 따르면 샘 뱅크먼 프리드, 뽀글이죠. 재판의 주요 증인으로 참석했던 전 에프티엑스 총괄 변호사 켄 선이 전 에프티엑스 임원들과 함께 두바이의 새로운 암호화폐 거래소를 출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들이 설립한 트랙 랩스는 최근 아랍에미리트 당국으로부터 라이선스를 획득했고요. 현재 valuation 일억 달러 이상으로 지분 십 퍼센트 매각을 추진 중이라고 합니다. 자, 기사의 결론은 제목 그대로 전 에프티엑스 임원들이 두바이에서 새 코인 거래소를 내놓는다고 합니다. 양심도 없죠. 다만 이전에 장사를 잘했기 때문에 펌핑 명가의 명복을 제대로 보여줬던 에프티엑스예요. 어떻게 해야 사람들이 많이 오는지, 장사를 잘하는지 알고 있어요. 심지어 두바이에서 오일머니를 기반으로 거래소를 만드는 거라서 자금 자체는 어느 거래소보다도 빵빵해지긴 할 겁니다. 현재 바이낸스의 비엔비 코인의 몰락이 예상되는 가운데 이렇게 새로 생기는 거래소를 눈여겨볼 수 있겠고요. 현재 왼쪽 상단에 올려드린 썸네일에서는 바이낸스 코인, 즉 비엔비가 증권인 이유, 다시 말하면 바이낸스가 에스이씨에게 무조건 패소하는 이유를 상세하게 명확하게 설명해 놨습니다. 제 채널 썸네일에서 찾으셔서 시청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새로 나오는 거래소들 꼭 눈여겨보시기 바랍니다. 홍콩의 해시키 거래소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기사에 트랙랩스의 거래소, 그리고 이오스의 불리시 거래소도 있고요. 마지막에 에프티엑스 이 점 영이 있죠. 에프티엑스 이 점 영 거래소 런칭까지 코인 시장 자체가 판이 커지는 게 이것만 봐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퀄리티 높은 분석, 뉴스, 알트코인 브리핑 매번 미리 문자로 설명해드리고 영상으로 나중에나 제작을 하니까요. 보다 빠른 정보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현재 화면에 보이는 번호에 문자로 숫자 일 보내주시면 제가 연락드려서 브리핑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